파트 1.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2025년 지금 살만하신가요? 뉴스에서는 연일 AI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다, 수출이 역대급이다 라며 샴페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성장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자신만만해하죠. 겉으로만 보면 대한민국 경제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이 화려한 숫자와 뉴스, 여러분의 일상과 얼마나 닮아 있나요? 지금 직장인들이 점심 한 끼 해결하려면 1만 5천 원은 우습게 깨집니다. 커피 한 잔도 사치처럼 느껴져서 탕비실 믹스커피로 때우는 게 일상이 됐죠. SNS에서는 무지출 챌린지가 유행을 넘어 생존 본능이 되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애호박 하나, 대파 한 단 가격을 보고 조용히 내려놓은 적 다들 있으시죠? 통장 잔고는 로그아웃된 지 오래고 월급은 스쳐 지나가는 사이버머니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국가는 부자가 되고 있다는데 왜 국민인 우리는 점점 더 가난해지는 걸까요? 왜 동네 단골 식당은 임대 문의가 붙고 회사는 소리 소문 없이 구조조정을 진행할까요? 저는 지금 이 현상을 유령 경제 팬텀 이코노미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경제지표라는 숫자 속에만 존재하고 실제 우리 삶에는 실체가 없는 유령 같은 경제라는 뜻입니다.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불안감 틀린 게 아닙니다. 경기 침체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우리는 이미 침체의 쇠 한가운데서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긴가민가 하십니다. 설마 그래도 대기업들은 잘 나간다던데? 라고 생각하며 애써 불안을 외면하죠. 왜일까요? 왜 위기가 턱밑까지 차올랐는데 우리는 직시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잔인할 정도로 간단합니다. 평균의 함정이 진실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 2024년 경제 성적표를 기억하십니까? 겨우 0%대 성장을 모면하고 턱걸이로 버텼습니다. 2025년 올해는 좀 나아질 거라고요? 천만에요. 지금 발표되는 2% 남짓한 성장 전망치, 그 속을 들여다보면 기가 막힙니다. 그 성장의 90% 이상이 반도체 딱 하나에서 나옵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공장은 24시간 돌아가지만 여러분 집 앞 치킨집, 미용실, 옷 가게는 파리만 날립니다. 반도체로 벌어들인 돈이 여러분의 지갑까지 흘러내려와야 하는데 그 낙수 효과는 이미 고장난 지 오래입니다. 수출 대기업이라는 머리만 비대해지고 내수라는 팔다리는 말라비틀어지는 기형적인 구조가 된 겁니다. 정부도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경기 침체가 왔다라고 공식 선언하지 않습니다. 왜냐? 정부가 입 밖으로 위기다라고 뱉는 순간 그 말이 씨가 되어 진짜 공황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경제학 용어로 자기실현적 예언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들은 항상 부드러운 단어로 포장합니다. 일시적 둔화, 조정 국면, 상저하고 그럴싸한 말들로 위기를 덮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숫자는 거짓말을 해도 여러분의 냉장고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줄어든 외식 횟수, 얇아진 장바구니, 늘어나는 카드값. 여러분의 일상이 바로 가장 정확한 경제지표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서 울리는 경고음은 단순히 요즘 장사 안 되네 수준이 아닙니다. 과거의 위기들과는 차원이 다른 아주 불길한 징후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다소 불편한 진실을 보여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남은 2025년을 어떻게 버텨야 할지, 아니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 그 해답을 찾게 되실 겁니다. 그 첫 번째 증거, 바로 무너진 대한민국의 허리, 소비시장의 붕괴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파트 1 종료. 다음 파트를 작성하려면 계속을 입력해주세요. 파트 2 부러진 경제의 허리, 내수와 소비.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경기 선행지수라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식당 사장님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오늘 매출이 줄어든 건 이미 벌어진 일, 즉 동행지수입니다. 하지만 다음 달 예약 장부가 텅텅 비어가고 있다면 이건 앞으로 망할 수도 있다는 신호죠. 이게 바로 선행지수입니다. 2025년 지금 대한민국의 예약장부인 경기 선행지수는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 건설 수주의 재고 순환지표 같은 선행지표들이 일제히 경고등을 켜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나 정부기관들은 이걸 두고 개선세가 다소 둔화되었다, 완만한 조정 국면이다 라고 점잖게 표현합니다. 하지만 이걸 우리말로 번역하면 딱 한마디입니다. 큰일 났다, 대비해라. 더 심각한 건 이 위기를 받아줄 체력이 바닥났다는 겁니다. 한국 경제는 수출이라는 외줄타기를 하는 나라입니다. 수출이 흔들리면 내수 소비가 그나마 받쳐줘야 하는데 한국의 민간 소비 비중은 GDP 대비 50%도 안 됩니다. 미국이 70% 가까이 되는 것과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하죠. 왜 이렇게 내수가 약할까요? 사람들이 돈을 안 써서? 아닙니다. 쓸 돈이 씨가 말랐기 때문입니다. 여기 2025년을 살아가는 평범한 40대 가장 박 과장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박 과장은 3년 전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는 공포에 휩쓸려 서울 외곽의 소위 영끌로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때는 금리가 낮아서 감당할 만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금리는 올랐고 내려갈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매달 갚아야 할 원리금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가까이로 두 배가 뛰었습니다. 월급의 절반 이상이 은행으로 바로 삭제됩니다. 여기에 초등학생 두 아이 학원비는 또 오릅니다. 박 과장은 생각합니다. 회사는 안전할까? 옆 부서 김 부장은 지난달에 권고사직 당했다던데. 미래가 불안하니 박 과장은 지갑을 아예 닫아버립니다. 새 옷? 사치입니다. 외식? 집 밥으로 해결합니다. 이걸 경제학에서는 예비적 저축 precautionary saving 이라고 부릅니다. 미래의 재난에 대비해 현재의 소비를 극도로 줄이는 현상이죠. 문제는 박 과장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전 국민이 지갑을 닫으면 기업 매출이 줄어듭니다. 매출이 줄면 기업은 투자를 멈추고 직원을 자릅니다.
실업자가 늘어나면 소비는 더 줄어듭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무한 악순환의 고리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소름 끼치게 알 수 있습니다. 1997년 IMF 외환 위기 때 민간 소비가 12%까지 폭락했습니다. 하지만 이듬해 바로 반등했죠. V자 반등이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코로나 때도 충격은 컸지만 금방 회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소비 성장률이 마치 계단처럼 뚝 떨어진 뒤 다시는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L자형 침체, 즉 바닥에 붙어서 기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감기가 아닙니다. 돈을 좀 풀거나 금리를 조금 낮춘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한국 경제라는 몸 자체가 늙고 병들어버린 구조적인 암이 퍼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대한민국 경제를 이렇게 회복 불능 상태로 만들고 있는 걸까요? 여기에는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는 3가지 거대한 뇌관이 숨겨져 있습니다. Part 3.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3가지 뇌관. 단순히 경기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 경제는 기초 체력 자체가 고갈되는 이른바 구조적 붕괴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이 붕괴를 가속화하는 세 가지 치명적인 뇌관, 지금 바로 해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뇌관, 수출 경쟁력의 몰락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반도체는 잘 나갑니다. 하지만 그 뒤에 가려진 레거시 산업들의 비명소리는 들리지 않으십니까? 철강, 석유화학, 디스플레이, 한때 대한민국을 먹여 살렸던 효자 산업들이 지금 줄도산 위기입니다. 가장 큰 위협은 중국입니다. 중국산은 싸구려라는 말 이제 옛말이 된 지 오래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조선, 심지어 가전제품까지 중국은 이제 싼 가격이 아니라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우리 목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알리, 테무 같은 플랫폼이 한국 유통시장을 집어삼키는 걸 보십시오. 설상가상으로 2025년 국제정세는 우리 편이 아닙니다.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 보호무역 장벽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가정의 강력한 관세 정책은 한국 수출 기업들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물건을 팔 곳은 줄어드는데 경쟁자는 더 강해진 상황, 수출 엔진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뇌관, 터지기 직전의 시한폭탄, 가계부채입니다. 대한민국 가계부채는 GDP 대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더 무서운 건 소득보다 빚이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점입니다. 지금 정부가 스트레스 DSR이니 뭐니 하며 대출을 옥죄고 있죠? 왜 그럴까요? 지금 여기서 빚을 더 내주면 정말로 다 같이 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영끌족들은 높아진 금리에 숨만 쉬어도 월급이 삭제되고 자영업자들은 빚으로 빚을 막는 카드 돌려막기로 하루하루를 연명합니다. 이건 마치 돈맥경화와 같습니다. 피돈가 돌아야 사람이 사는데 빚이라는 찌꺼기가 혈관을 꽉 막고 있는 겁니다. 정부가 아무리 내수 부양책을 써도 쿠폰을 뿌려도 소용없습니다. 국민들 주머니에 빚 갚을 돈도 없는데 소비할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 번째 뇌관, 국가 소멸 수준의 잠재성장률 추락입니다. 잠재성장률, 쉽게 말해 국가의 기초 체력입니다.
2000년대 4%대였던 이 체력이 2020년대 들어 2% 밑으로 추락했습니다. 이제는 0%대 성장, 즉 제로 성장을 걱정해야 할 판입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일할 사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인구 절벽? 아니 인구 소멸입니다. 생산 가능한 인구는 줄어드는데 부양해야 할 노인 인구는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기업들은 미래가 없으니 투자를 안 하고 혁신은 멈췄습니다. 엔진 자체가 낡고 녹슬어버린 차에 최고급 휘발유를 넣는다고 시속 100km로 달릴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딱 그 꼴입니다. 저성장 고착화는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수출 엔진은 꺼지고 빚폭탄은 째깍거리고 기초 체력은 바닥났습니다. 이 세 가지 악재가 동시에 덮친 지금 2025년의 경제 위기는 과거 IMF나 금융위기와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때는 한 대 맞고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서서히 말라 죽어가는 형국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개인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만히 앉아서 당해야만 할까요? 아닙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계좌와 인생을 지킬 수 있는 지극히 현실적이고 냉정한 생존 포트폴리오를 공개합니다. Part 4. 각자도생 2025 생존을 위한 포트폴리오. 정부가 돈을 풀어줄까요? 금리를 내려줄까요? 기대하지 마십시오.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각자 도생 각자 스스로 살아남을 길을 도모함의 시대입니다. 국가가, 회사가 여러분을 지켜줄 수 없는 시대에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방공호를 파야 합니다. 지금 당장 실행해야 할 3가지 생존 전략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자산의 패러다임을 시세 차익에서 현금 흐름으로 완전히 뜯어고치십시오. 지난 10년은 사두면 언젠가 오른다는 믿음, 즉 시세 차익, capital gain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인구가 줄고 성장이 멈춘 지금 부동산 불패 신화는 끝났습니다. 특히 서울 핵심지가 아닌 지방이나 외곽의 아파트를 투자 목적으로 들고 계신다면 죄송하지만 그건 자산이 아니라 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팔고 싶어도 받아줄 사람이 사라지는 거래 절벽이 올 테니까요. 이제는 매달 내 통장에 꽂히는 돈, 즉 현금 흐름 캐시 플로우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집값이 오르길 기도하는 대신 따박따박 배당이 들어오는 배당주, 안전한 국채, 혹은 달러 USD나 금 같은 안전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옮겨야 합니다. 부동산은 철저하게 내가 살 곳 한 채면 족합니다. 빚을 내서 덩치를 키우는 레버리지 투자는 이제 용기가 아니라 객기입니다. 둘째, 소득 파이프라인을 무조건 다변화하십시오. 아직도 직장 하나만 열심히 다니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십니까? 2025년에 가장 위험한 도박은 바로 소득원이 월급 하나뿐인 상태입니다. 회사가 휘청이면 여러분의 인생 전체가 무너집니다. 이건 너무 큰 리스크입니다. 부업, N잡, 창업. 거창한 게 아닙니다. 퇴근 후 배달을 하든, 블로그를 쓰든, 스마트 스토어를 하든, 회사 밖에서 단돈 10만 원이라도 내 힘으로 벌어보는 경험이 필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회사가 없어도 내가 생존할 수 있다는 자생력을 키우는 훈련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가장 안전한 직장은 나 자신이라는 기업입니다. 셋째, 인플레이션이 갉아먹을 수 없는 유일한 자산, 압도적인 개인기를 키우십시오. 돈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현금은 쓰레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과 손끝에 있는 기술은 누구도 뺏어갈 수 없고 인플레이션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특히 AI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지금 AI를 두려워할 게 아니라 AI를 도구로 부릴 줄 아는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을 AI로 더 빠르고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대체 불가능한 인재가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대체될 1순위입니다. 지금 당장 유튜브를 끄고 책을 펴든 강의를 듣든 새로운 기술을 배우십시오. 오늘의 투자가 내일의 연봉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다소 무겁고 불편하셨을 겁니다. 이미 늦은 거 아니야 라고 낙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모두가 공포에 떨 때가 기회입니다. IMF 때도 금융위기 때도 누군가는 망했지만 누군가는 그 혼란 속에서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탔습니다. 그 차이는 딱 하나였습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준비했는가 아니면 외면하고 회피했는가. 경기 침체는 피할 수 없습니다. 다가오는 파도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파도에 휩쓸려 떠내려갈지 아니면 그 파도를 타고 서핑을 즐길지는 온전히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여러분의 2025년을 지키는 작은 등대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소리 없이 다가오는 가난의 피해자가 아니라 요란하게 열리는 기회의 문을 박차고 들어가는 주인공이 되십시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진실을 파헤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